안녕하세요. 미래산업과학고등학교 발명창작과 일 학년 권준혁이라고 합니다. 제가 발명할 발명품 이름은 돌아가는 이동식 미용 도구함이라고 합니다. 어, 제가 이 발명품을 만들게 된 이유는요. 어, 제가 학생이다 보니까 머리카락이 길어져서 이게 미용실을 가게 되었습니다. 근데 이 미용실을 가게 되니까 미용실 아주머니께서 여기 밑에 쪽에 있는 파마 도구를 꺼내시려고 허리를 숙이셨습니다. 근데 숙이시고 이거를 꺼내실 때 허리가 아프, 아프시다면서 이렇게 약간 아프신 표정을 하시면서 어, 저에게 말씀하신 적이 있는데요. 그걸 듣고 또 생각하면서 이렇게, 이렇게 만들면 어떨까 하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. 어, 저는 척추가, 아니, 허리가 사람에서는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고 사는 어, 고정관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이렇게 허리를 안 숙이고 어떻게 하면 이 서, 서랍 같은 거 밑에 있는 것을 위로, 위에 있는 것을 아래로 이렇게 하면서 돌리면서 이게 온 다음에 빼면서 사용할 수 있을지 하고 이렇게 생각을 많이 해봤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만들었는데 지금 보시면 이렇게 여기에 베어링이 들어가 있어서 이게 회전하기 쉽게 해가지고 이게 좀 부드럽게 돌아갈 수 있도록 해주었고요. 어, 이게 서랍의 크기보다 이게 수납 공간은 작습니다. 그 이유는 자신이 필요한 물건만 이렇게 넣고 이제 거실에 있다가 이제 안방으로 가고 싶다 할 때쯤에 이렇게 넣고 이렇게 움직인 다음에 어, 자신이 사용하고 싶을 때 허리를 숙이지 않고 밑에 있을 때 이렇게 올려서 여기에 뭐 만약에 핸드폰 충전기가 있다 하면은 이렇게 꺼내서 핸드폰 충전기를 사용하고 이렇게 넣고 이렇게, 이렇게 이동식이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사용, 사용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또 이게 지금 사물 크기가 작았다는 이유는 어, 자신이 필요한 것만 쓸 수 있다고 해서 이렇게 작게 만들어진 이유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좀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사이가 좀 공간이 커요. 그 이유는 여기 서랍 하나를 연결하려면 두 개의 고정이 필요해서요. 이게 고정이 두 개가 돼 있으면 튼튼하게 오래 갈 수 있기 때문에 두 개로 할, 두 개로 하려고 했었습니다. 근데 처음에는 여기 있는 너트가 아니라 원래는 판이었습니다. 판. 판으로 구멍을 뚫어서 이렇게 빼고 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했는데 그게 이제 돌리다 보니까 모양이 점점 이렇게 따로따로 놀게 되었습니다. 그래서 이것을 바꾸고 여기 두 개로 연결해가지고 더 튼튼하게 해가지고 지금 조립 과정에서 이게 원래는 버-, 사이가 벌어졌지만 원래는 여기 안쪽으로 들어, 실제 제품으로 만들 때는 안쪽으로 들어와서 더 여기 공간이 더 좁아질 거라고 예상하고 있습니다.
그리고 실제 서랍과 비교하자면은 서랍은 밑에 있는 것을 따로 이렇게 허리를 숙여서 해야 되지 않습니까? 네, 허리를 숙이다 보면은 어, 뭐, 그, 허리를 숙이고 물건을 꺼내고 또 다시 거기에 제자리에 넣어야 되니까 그 불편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. 그리고 만약에 어쩔 때 집에 있을 때 귀차니즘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? 그러면 미, 자신은 누워 있는데 위에 뭔가가 있을 때 이걸 잠깐 팔을 뻗어서 이렇게 돌려서 위에 있을, 위에 있는 물건을 아래로 내려서 꺼내서 쓸 수 있도록 했고요. 그 제가 특허 이게 사전 조사를 했었습니다. 근데 그때 어, 키프리스에는 비슷한 것이 없었는데 이게 그 제이십사 회 발, 대한민국 발명 전시회에서 그 비슷한 발명품 이름이 도르래를 이용한 항공 기내 카트였거든요. 그 기내 카트는 원래 제가 초기에 도면을 작성했던 그림과 똑같이 돼 있어서 저는 그것과 다르게 하려고 이런 식으로 옆에서 뺄 수 있도록 했습니다. 그리고 이게 실제 서랍에 실제 제품으로 만든다면 실제 서랍 가격이 아마 오만, 요즘 제가 검색해 본 결과 오만 원에서 한 칠만 원 이 정도가 보통이었습니다. 만약에 이게 제일 싼 가격으로 나온다면 한 육만 원 아니면 오만 오천 원 정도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. 그 이유는 여기에 들어간 뭐 베어링이나 그런 재료 때문에 그 값이 더 오를 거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 실제 이 제품이 어, 쓰일 것 같은 곳은 양로원에 계신 허리나, 허리가 아프신 할머니분들께서 이렇게 지팡이나 그런 걸 짚고 다니시지 않습니까? 그래서 이렇게 짚고 움직이시면서 뭐, 뭐 필요한 뭐 음료수나 뭐 그런 걸 넣고 쉽게 움직일 수 있도록 이렇게 될 거, 그런 곳에 쓰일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실제 이 제품을 만든다면 어, 허리 디스크나 허리가 아프신 할머니 분들 이렇게 해가지고 어, 사용될 것 같습니다. 이상으로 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.